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엔더 월드 업데이트 모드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엔더 월드를 확장하고 모험의 재미를 더해주는 인기 있는 모드들이 있습니다. 먼저 엔더 익스펜션 모드는 엔더 월드의 새로운 몹과 생물 군계를 추가하며 엔더의 세계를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자원과 구조물을 탐험하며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게임의 심화를 돕습니다. 엔더리틱 모드는 전투를 강화하는 요소로 새로운 보스들과 독특한 무기 제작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특히 더 강력해진 장비로 엔더 드래곤과의 전투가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베터 엔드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는 엔더 월드의 풍경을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하며 화려한 색감의 새로운 지형과 나무들, 생명체들을 추가해 마치 다른 게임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요즘 많은 유저들이 이 모드로 엔더 월드를 재발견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도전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 모드들을 활용해 더 깊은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